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봅니다. 자, 일단 오늘 0.6% 상승했고요. 그리고 오늘 SK하이닉스 5% 상승하면서 고가를 거의 수렴하는 요 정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제가 왜 하이닉스랑 보여드리는지는 이제 며칠 동안 제가 계속해서 삼성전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으니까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하고 지금 하이닉스는 대척점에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올라가면 삼성전자는 떨어져야 되고요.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하이닉스는 떨어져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자를 기준으로 해서 삼성전자는 버텼고 하이닉스는 고가를 확장시켰습니다. 나쁘다고 보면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 하이닉스가 지금 HBM을 독점하고 있죠. 엔비디아 쪽으로. 그쵸? 자, 근데 삼성전자가 오늘은 가격을 지켰다는 거에 의미를 두셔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올라가기에는 약간 부족하다. 왜? 역배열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분홍색이 핑크색이죠. 핑크색이 61선입니다. 21선이 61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언제 올라오느냐? 시간만 지나면 올라옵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왜? 자, 20일 평균치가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기간 동안 지금 가격이 올라오고 평균치가 높아지려면 이쪽 가격대가 빠져야 됩니다. 곧 빠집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그러면 20일 이평선은 가파르게, 그쵸? 가파르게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 나올 거고 62평을 수렴하는 구간에서 하이닉스가 가격을 지켜주면 반도체 쪽에 대한 위험 요인은 없어집니다. 저가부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좀 가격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고 엔비디아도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감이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한번 보자고요. 올라가는 주식이 더 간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싸게 살라는 이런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주식을 언제 사야 되는지 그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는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 건가요? 올라가는 상승의 초입에 있는 거다. 하지만 여기 4월 달에 고가 돌파, 즉 신고가, 52주 신고가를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도 거쳤고 이런 과정에서 수많은 노이즈가 있었습니다. HBM 못한다, 어떤 것들, 그쵸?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물 소화 과정 거쳤고 딱 이 구간만 보면 뭐가 보입니까? 역헤드앤숄더 보이죠? 기술적으로 쌍바닥도 만들어놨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가격을 버텨주는 구간에서 삼성전자의 고점을 높일 수 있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훨씬 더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그리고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태성입니다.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는 점이 중요하고 확인하고 매수를 한 결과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동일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움직임이란 뭐냐? 가격이 올라갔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랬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은, 그쵸? 항상 매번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꾸준하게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군, 우양과 같은 종목군들을 보면, 그쵸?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40% 정도의 수익 구간. 매매하다 보면 손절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수 페타시스 같은 종목인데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매도한 결과 5.5%의 손실을 입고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엔비디아가 상승을 했고 하이닉스가 5% 강세를 보였었던 반도체 강했었던 그런 시장입니다. 근데 제가 매도를 했다는 거죠. 눈에 보이는 대로만 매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방법이 맞아야겠죠. 그게 가격을 분석하는 그 방법이다. 하지만 기준이 되는 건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 기준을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그 기준치에 맞춰서 내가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을 하는지를 다 공개를 한 거고, 자, 실제 6월 21일 날 재룡산업이나 뭐 이런 종목들을 보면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을 했는지가 다 나옵니다. 재룡산업 볼게요. 자, 보면 이것도 정확하게 동일한 구간에서 제가 공략을 했고 34%의 수익을 보고 나왔죠. 그리고 나서 또 샀는데 또 수익입니다. 이런 식의 상황을 내가 꾸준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지 못하면 주식시장은 나한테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와서 가격대에 대해서 배우고 같이 공부하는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제가 뭐 여기서 뭐 잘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공부 안 하면 말짱 헛것이에요. 계속해서 공부를 이어나가야 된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같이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이 있죠. YC와 같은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올라갈 때 계속 매매하죠. 계속 수익 발생합니다. 8%, 17%, 20% 이런 식으로 계속 발생을 하고, DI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향 HBM 장비를 납품한다는 종목인데 어저께 매도한 결과 25% 수익 구간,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봐야 되는 건 기정사실화됐다. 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기가 사실상 까다로운 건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는 올라가는 구간에서 뭐 10%, 15%, 많으면 20% 이런 정도의 수익을 한 그 사이클에서 나오죠. 한 텀에서 나오면 조정을 받고 저가를 높여가면서 다시 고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시간까지 그만큼 시간이 또 걸립니다. 이쪽의 시간이 오히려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을 보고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하고 그 구간에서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를 공략하기 때문에 내가 금액을 높여서 투입할 수 있다. 이 구간을 어떻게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하지만 이것보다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내가 공략을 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조정은 끝났어요. HBM 관련돼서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무조건 퀄테스트 통과하고 납품한다는 점은 다들 아실 겁니다. 하지만 그 시점이 언제인지는 모르죠. 근데 그 시점보다 먼저 움직이는 게 가격이라는 겁니다. 하이닉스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가 23년도 적자를 보고 있었을 때 주가 먼저 올랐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DS 부문, 그쵸? 반도체 사업부는 작년에 적자를 지속적으로 봐왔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경기 전체적인 그 메모리 반도체 시세를 담당하는 건 삼성전자예요. 생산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고 하이닉스까지 흑자로 돌려놓은 건 삼성전자의 공이 크고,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내가 반도체 경기를 어떻게 판단하는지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관련돼 있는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 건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격 외적인 다른 종목들은, 그쵸? 가격 외적인 이게 잘 될 것 같아, 여기에 이거 호재 있대, 근데 움직이지도 않는데 내가 그런 종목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을 꾸준하게 매매하면 내가 장기간 보유할 수밖에 없고 어려운 상황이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에 대해서 모르겠다 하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하는 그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들을 보더라도 2주 안 걸리죠. 그쵸? 그런데 수익은 75%씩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즉 2주 안에 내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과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린 거고 실제 사례까지 인증을 했고요. 무엇보다 삼성전자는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까지 왔다. 거의 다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갈 건지 가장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이야기를 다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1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